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나흘째로 접어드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결사항전의 태세로 러시아군에 맞서고 있다. 1989년 중국 톈안먼 천안문 민주화 시위 당시 탱크맨을 연상시키듯 맨몸으로 러시아군 탱크를 막아서고 시민들은 화염병을 만들고 칼이나 망치를 들고서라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의를 보이고 있다. 러시아가 24일 침공 후 곧 수도 키예프를 함락시킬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지만 게릴라전을 동반한 우크라이나인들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장기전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에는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몰로토프 칵테일로 불리는 화염병을 만드는 영상이 잇따라 올라왔다. 몰로토프 칵테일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핀란드를 침공한 소련의 뱌체슬라프 몰로토프 외무인민위원이 핀란드의 빵을 공수하는 것이라고 침공을 정당화하자 핀란드인들이 몰로토프에게 보내는 칵테일이라며 소련 전차에 화염병을 던진 것에서 비롯됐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장관은 시민들에게 수제 무기를 만들어 저항할 것을 촉구했다. 화염병을 만드는 방법이 방송 뉴스를 통해 전파되기도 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시민들에게 소총 등 무기를 우크라이나 전역에 나눠준다.